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복이 들어올 수도 있고 나갈 수도 있다는 거. 안녕하세요. 지리산 꽃대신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삼재띠 중에서도 안 좋은 삼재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삼재는 삼재이다 보니 매사에 좀 더 조심 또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띠를 보자면 쥐띠, 용띠 여러분들입니다. 쥐띠 여러분들은 복이 굴러 들어오거나 나가는 건 다 나하기 나름입니다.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복이 들어올 수도 있고 나갈 수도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쥐띠 여러분들 중에서도 조금 더 조심하셔야 될 분들은 28살 쥐띠 여러분들입니다. 이동수가 있습니다. 직장이나 이사라든지 이동하시는 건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될 수 있으면 움직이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64세 되시는 쥐띠 여러분들은 이별수도 있고요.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 자식이 있으신 분들은 자식들로 인해서 좀 머리가 아플 수 있습니다. 갑자기 속을 썩인다든지 갑자기 아프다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머리가 좀 아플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용띠 여러분들은 눈을 크게 뜨고 기회를 잘 잡으셔야 됩니다. 사업이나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용띠 여러분들 중에 안 좋은 나이대를 보자면 24살 용띠 여러분들은 힘자랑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시비로 인해서 관재수도 조금 보이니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60세 용띠 여러분들은 확장이나 이동 매매에 대해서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조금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늘리지 마시고 그냥 그 상태로 유지하시는 게 좋고요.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셔서 시작해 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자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쥐띠, 용띠 여러분들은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지만 혹시라도 아직 삼재를 풀지 않으신 분이 있으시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삼재는 꼭 풀고 넘어가시고요. 조심하실 건 조심하시고 지킬 건 지키셔서 올 한 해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